치즈 엄청 많이 들어있네. 장난 아니에요. 우선 치커리를 조금 먹어야겠다. 밥은 현미밥으로 변경했어요. 와우. 제가 먹어본 스팸 짜글이 레시피 중에 요거를 뛰어넘는 게 없어요. 오늘은 백종원님 유튜브에 있는 양세형님 레시피를 가지고 할 건데 이게 재료가 다예요. 고추 2개, 감자 큰 거 2개, 양파 하나, 대파, 그리고 스팸. 이렇게 스팸 준비해 주시고요. 이건 너무 크고 반만 사용해도 된다고 해요. 이렇게 해서 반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스팸 제일 잘 빼는 방법은 이렇게 양옆에서 눌러주면 돼요. 이렇게 엄청 잘 빠지죠? 그리고 남은 건 밀폐 용기에다가 넣어두면 되겠죠? 다 으깨줍니다. 요게 킥이래요.
이렇게 비닐봉지에 넣어서 으깨주면 됩니다. 다 으깨졌으면 이 냄비에 넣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이제 양념을 넣을 거예요. 설탕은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을, 이게 계량 스푼인데 거의 밥숟가락이랑 똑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맞춰서 한 숟가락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. 고춧가루는 2스푼. 고춧가루를 막 수북하게 뜨는 게 아니라 거의 평평하게 떠야 돼요. 그리고 다진 마늘을 이번엔 뒤로 할게요. 뒤에서 하면은 2번 정도 넣으면 돼요. 그러니까 한 큰술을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고추장 한 큰술을 넣어야 돼요. 요 정도 한 큰술 넣고, 이제 된장은 반 큰술. 저는 집에 토장이 있어서 토장으로 할 건데, 토장이 일반 된장보다 좀 더 짜거든요. 그래서 반 큰술보다 조금 안 되게 넣으시면 돼요. 반 큰술보다 조금 안 되게. 간장은 4큰술 넣어줄 거고요. 저는 이거 씁니다. 샘표 국산콩 양조간장을 써요. 요거 4큰술 넣을게요. 이게 보통 간이고 여기서 가감을 하시면 된대요. 여기에 물을 넣을 건데요. 지금 조금 냄비가 작은 것 같은데 재료가 가득 찰 만큼 물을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잠길 만큼 넣어주고 이제 끓이면 됩니다. 파는 나중에 넣으셔도 되는데요. 그냥 한 번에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하고 끓일게요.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어요. 설거지 줄여야 되니까 아까 전에 계량했던 스푼으로 섞어줄게요. 보통 안 넘치려면 7 정도 있으면 돼요. 한 15분 정도 끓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바글바글 끓고 재료들끼리 어우러지면 잘 된 거예요.
되게 부러워.
이번에 구출할 티니핑은 여기 핑크색 머리 하츄핑 구출. 하츄핑.
이번 주는 제가 감기에 계속 골골거리고 있어서 촬영을 많이 못하고 있네요. 지금 힘내서 찍고 있습니다. 먹는 모습을 못 찍어서 죄송해요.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니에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